잘못 걸려온 전화! 여자들은 말이 너무 많다. 내가 이 말을 하면 꼭 화를 내는 여자가 있다. 바로 경림이다. 야, 경림아! 너는 물에 빠지면 입만 뜰 거야? 그런데 짱아, 내가 그렇게 말이 많니? 그럼 그걸 몰래서 물어? 그럼 앞으로는 말을 좀 줄여야겠다. 제발 좀 그래줘. 때마침 전화벨이 울렸다. 나는 과연 경림이의 결심이 지켜질지 지켜보았다. 경림이의 통화는 짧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전에 비하면 엄청 줄어든 셈이다. 경림아, 어디서 온 전화야? 어, 잘못 걸려온 전화야. 아이고! 이럴 수가! 세상에 이런 강적을 받나. 뛰어!